자, 이어서 본문 두 번째 설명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서는 자, 이번에는 또 진술자 두 명까지 딱 얘기를 하고 마무리를 짓죠. 자, 첫 번째는 이제 세 번째 진술자는 누구냐면 디에고 페레즈라는 경비원이죠. 그치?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나는 뭐였어요? 범죄 현장을 갔는데 그리고 뭐가 있었대요? 케이크 조각들이 여러 개가 있었대요. 그치? All over the painting. 그치? 그 그림 위를, 그치? 그 그림 위에 모든 곳에 케이크 조각들이 막 있었대요. 그러고 나선 어떻게 됐냐? 자, there was also a wheelchair. 그쵸? 뭐까지도 있었다. 휠체어까지도 있었는데, 그쵸? 휠체어까지도 있었어요. 뭐 근처에? 그 그림 근처에. And 그리고 나는 뭐 했어요? 케이크 박스를 발견했고 발견했어요. 뭐 옆에? 휠체어 옆에. 됐죠? 그 다음에 박스는 뭐 어디 거였대? 카밀리아의 빵집이었네요. 그치? 요거를 힌트를 잡은 거지, 그치? 요렇게. 그쵸? 그 다음에 다음 마지막 목격자가 있는데, 진술자가 말 있는데, 자, 걔가 누구냐면 그 빵집 그 주인 있죠. 그치? 빵을 여기서 사왔으니까 그럼 빵을 사간 사람이 손님 중에 범인이 있지 않을까 하고서 봤겠지? 그래서 까밀리아 산토스라는 그 빵집 주인한테 찾아간 거지, 그치? 그래서 말을 하죠. 그래서 범인은 언제 그런 거야? 토요일 날 그랬지? 근데 얘는 빵을 언제 사간 것 같아? 금요일 날 사간 것 같대. 그치? 그래서 한번 보죠. 자, 지난 금요일에 젊은 남자가 왔습니다. 자, 나는 얘기했어요. 그에게. 뭐로? Spanish. 스페인어로 말을 했지만, but, 하지만, 자, 그는, 그쵸? 그는 나의 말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라죠. 그래서 그는 오직 뭐만 얘기할 수 있었어요. 영어로만 얘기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는 가지고 있었어요. 그치? 되게 다양하고 많고 다양한 케이크를 사가 많이 있었지만, 하지만 그는 그냥 가장 작은 케이크를 원하기만 했었어요. 그쵸? 응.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 한 케이크만 팔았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나는 기억해요. 그를 되게 선명하게. 오, 그리고 그는 파란 색깔 아래 그 눈을 가지고 있어요. 푸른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면 지금은 뭐 한 거야? 그래가지고 보니까 빵집 주인이 대충 인상착의랑 이런 것들을 다 얘기를 해주고 있죠. 됐죠? 자, 그러면 자, 정보를 한번 봐보세요 라고 하죠. 뭐에 대한? 용의자에 대한 정보들을. 그쵸? 그래서 누가 던졌을까요? 뭐를? 케이크를. 어디에? 모나리자에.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용의자가 잡혀야겠죠. 그치? 그래서 여기서 내용 정리를 하자면 뭐가 영이었나? 그치? 경비원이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 빵집 주인이 어떻게 얘기했는지 옆에다가 요거 어떻게 해주기? 정리하기. 그쵸? 그쵸? 됐지? 펜으로다가 똑같이 어떻게 한다? 옆에다가 내용 정리해주세요. 됐지? 자, 시간이 없었다면 무조건 멈춰야 되는 거야. 알았죠? 자, 다 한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자, 문법 같은 거 내용 또 문법 내용만 또 정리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얼마 안 걸릴 거예요. 자, there were pieces of cake. 보이지? 자, 뭐가 있대? 자, 뭐뭐들이 있다라고 하죠. there는 해석한다, 안 한다? 대답해보세요. 안 한다. 그치? 그러면 뭐뭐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우리는 뭐라고 해요? 케이크들이 있다라고 하죠. 자, 근데 있잖아. 케이크라는 애는 원래는 셀 수 없는 명사야. 왜냐면 케이크 종류도 다양하고, 자, 케이크 한 개를 가져와 주세요 라고 하면은 그 모양이 어떻게 돼? 그치? 한 명은 조그만 거 갖고 올 수도 있고, 한 명은 되게 큰 걸 가지고 올 수 있고, 그치? 그 한 개라는 그 명확한 기준이 뭔가 없지. 그치? 그 종류도 너무 다양하고. 그래서 셀 수 없는 거로 취급을 하는데, 얘는 그래서 세고 싶으면 우리말에서도 뭐뭐 한 조각이라는 단위를 나타내는 단위 명사를 쓰죠. 그치? 그래서 영어에서는 케이크를 사고 싶으면 pieces라는 조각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치? 그런 다음에 이렇게 쓰지. 그래서 셀 수 있는 부분은 요 부분이야. 조각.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이렇게 해가지고, 그치? 근데 조각 몇 들이겠네? 그래서 S 붙어있지? 그러니까 여러 개니까 were로다가 뭐 해주기? 그치? 뭐 해주는 거야? 그치? 주어랑 동사를 수일치 시켜줬다라고 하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수일치라는 건 뭐냐면 여기가 여러 개면 동사도 그거에 맞게 복수 동사를 쓰고, 그치? 여기가 한 개야. 그러면 여기도 한 개, 단수 동사를 쓰는 거. 요거를 조금 더 유식한 똑똑한 말로 수일치라고 해요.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옆에 와가지고 자, there was 얘도 뭐야? 뭐뭐가 있다라는 표현이죠. 자, there는 X 해석하지 않아요. 자, was라고 쓴 부분 왜 was라고 썼을까? 그치? 주어가 뭐이기 때문에 a wheelchair. 휠체어 몇 개? 한 개라고 하죠. 그러니까 was라고 해서 이렇게 해서 뭐 해준다? 맞아? 주어 동사 뭐 해주기? 수일치. 그래서 여기도 한 개니까 여기도 한 개로 동사를 이렇게 맞춰주죠. 됐죠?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 가지고요. 봅시다. 다른 거는 다 지금 과거형으로 맞춰주고 있고요. 자, 여기 한번 봐볼까요? The smallest one. 자, but he just wanted the smallest one. 이렇게 해가지고 가장 작은 것을 원했다라고 하죠. 어, 지훈아, 얘는 뭘까? EST를 붙인 거. 맞아요. 얘는 무슨 급? 최상급. 가장 작은 것만 원했대. 그치? 근데 one이 가리키는 건 뭘까? 케이크예요, 케이크. 됐지? 됐어요? 응. 그치. 근데 여기서 잠깐만 여기 앞에서 보자면은 여기서는 케이크를 몇 개로 셀 수 있는 거? S를 붙여가지고 조금 셀 수 있는 표현으로 조금 해놨으니까 한번 눈여겨서 보세요. 알았지? A lot of different cakes 해가지고 얘는 지금 여기서는 원래는 셀 수 없는 표현이지만 셀 수 있는 표현으로 해가지고 s를 붙였다는 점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 그 다음에 그래가지고 우리는 오직 한 케이크만 팔았다라고 하죠. sold는 뭐의 과거형일까, 지훈아? 와우. 그쵸? 말 못하면 안 돼요. Sell, sold, sold. 그치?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떤 가게 가다 보면은 이거 다 팔렸어요 라고 하면은 영어로 막 sold out 이렇게 쓰여 있을 거야. 다 팔렸다고. 그 sold가 이 sold인 거야. 알았지? 됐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다른 거는 없고요. 요 정도까지 해가지고 본문 2에서 내용 정리를 해보자면 경비원이랑 빵집 주인이 어떤 진술을 했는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there were 또 there was라는 표현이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자면 여기서는 뭔가 최상급의 표현을 앞에서 배웠을 거야. 그치? 그러니까 앞단원에서 배웠으니까 뭔가 EST가 붙은 최상급이 나왔을 거야. 알았죠? 그래서 사실은 조금 더 설명을 해주자면 최상급은 가장 모모한이라고 해가지고 형용사 부사에다가 EST를 붙여줘. The EST. 그쵸? 그래서 가장 모모한이라는 표현이 있죠? 그치? 그래서 the smallest one 이런 표현들이 있다는 점. 됐죠? 여기까지 해가지고 본문 2까지 다 설명을 마쳤어요. 그래서 뭐 해야 된다? 그죠? 내용 정리 제대로 해야 되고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흐름 파악 제대로 할 수 있고 문장 성분 파악 제대로 해주세요. 알았지? 문장 성분 파악이 제대로 되어야지 이 문장 같은 것도 자유적으로 영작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암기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한국어랑 영어의 어순 차이를 명확하게 알고서 주어 동사를 찾아서 쓸 수 있는 게 그게 자유 영작이란 소리야. 그렇게 하도록 가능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단어의 쓰임 제대로 보시고 문법 there is, there are 걔네들이 과거형 있죠. There were, there was, 그쵸? 걔네들 잘 보시고 비교급 쓰임 요런 것들을 잘 눈여겨서 보시라는 점 됐죠? 여기까지 해가지고 5단원 전체적으로 정리 다 해줬어요. 알았죠? 여기까지 설명 끝. 수고 많았어요.